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
안녕하세요. 지금 3일째 대공사 중이에요. <laughs> 지금 여기 보이세요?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하나둘씩 해결을 하려다 보니까 대대적으로 좀 분을 줄일 거 줄이고 없앨 거 없애고 최대한 그러니까 축소하고 싶은 거죠. 이제 저는 계속 한다고 했는데도 보니까 막 분갈이 한 지 2년이 넘은 아이들이 꽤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순서대로 여기서 차근차근히 해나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, 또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분이 작은 애들이 아니잖아요. 24cm 풀분은 대품들이다 보니까 지금 3일째거든요. 이렇게 다 하니까 이게 다 난장판이지. <laughs> 하우스 안이 이걸 막 날라가면서 분갈이를 해가면서 버려가면서 하려니까 한 달 안에 끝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이 아이들을 다 지금 정리를 완전히 해서 싹 새 단장을 좀 해보려고 일단 이름 벌리고 시작은 했는데 모르겠습니다. 언젠간 끝은 나겠죠? <laughs> 이걸 혼자서 하려니까 일이 정말 답이 없는 거예요. 처음에는 막 저 뒤끝 뒤뜰로 가서 뒤에서 빼서 옮기고 생쇼를 했는데 그렇게 해서는 개갈이 안 나서 이 앞쪽을 정리해가면서 여기서 이제 올라가서 끄집어내면서 내리면서 바닥에서 빼면서 하니까 연실 버려가면서 옮겨가면서 흙을 버려가면서 하니까 이게 어마어마해요. <laughs> 일이. 그래서 지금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일단 일은 뭐 어떻게 해서요. 첫 술은 떴으니 일은 시작은 했으니까 개갈은 안 나지만 일단 끝은 날지 모르겠습니다. 끝이 끝은 있는 건지. <laughs> 이거 보이시죠? <laughs> 이게 다 끝인데 <laughs> 언제 끝이 날련지는 모르겠지만 뭐 끝은 나겠죠. 시작을 하면 원래 뭐 옛날 어른들 말 맞다나 시작이 반이니 끝은 나겠죠. <laughs> 그래서 일단 지금 일은 저질러는 나서 하나둘 하나둘 시작은 하고 있으니까 일단 새 단장 중입니다. 그래서 줄이고 줄이고 지금 이제 적심도 싫어요. 적심하면은 또 개체수가 늘어나는 케이스가 되니까 그냥 무조건 줄이고 있습니다. 하엽을 다 날려서 달래맘님 하는 식으로 줄여서 아이를 사이즈를 줄이고 <laughs> 있어요. 그동안 제가 너무 이 대품이 너무 많아서 이게 다 24cm 풀분이니까 이제 어깨 쪽지 날아갈 것 같아요. 밤마다 <laughs> 어깨가 천만근입니다. 천만근. 그래서 일단 최대한 줄여서 뭐 어떻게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봐야지 어쩌겠어요. 일단 현재 진행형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정말 난장판, 난장판, 이런 난장판이 없죠. 오늘이 이제 4일째예요. 4일째. 지금 뭐 위에고 아래고, 위에도 난장판, 아래도 난장판. 어느 정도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<laughs> 지금 제가 분을 엄청나게 줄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저쪽 아이들은 한 아이들이에요. 그러니까 하루에 지금 제가 분갈이를 지금 저 큰 아이들을 지금 저거만 한 게 아니라 요 아래 애들도 다 한 아이들이니까 막 30개도 하고 어마어마하게 한 거예요. 막 버려가면서 일단 막 절반으로 사이즈를 줄여가면서 막 해대니까 요번에 제가 다 이거 끝내고 나면 아마 반은 줄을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들어요. <laughs> 웬만한 거는 너무 제가 줄이는 것 같기는 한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이게 만만치는 않네요. 근데 제가 놓고 보니까 구조조정을 잘못한 것 같아요. 놓고 보니까. 그래서 다시 놓다가 지금 현재 마른 상태거든요. 아, 근데 막, 어깨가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아요. 밤에 막 진짜 어깨에 코끼리 두 마리가 앉아 있는 것 같아요. 양쪽 어깨, 이쪽 어깨 코끼리 한 마리, 이쪽 어깨. 지금 막 팔도 안 올라가요. 너무 막 무거운 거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해야 되니까. 근데 어쩌겠어요. 어차피 이런 시작은 했는데 끝은 봐야겠죠. 그래서 이쪽부터 지금 다시 저쪽 끝에는 생장등이 지금 없기 때문에 저쪽은 금 종류라든지 맑은 아이들 종류 놓고 이쪽으로 더 다시 이제 놓고 해야 되니까 정리를 다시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중앙부터 다시 하려고 지금 다시 옮기고, 저쪽 끝라인은 이제 중간 사이즈, 작은 사이즈, 그러니까 18cm랑 11cm, 그러니까 12cm 그 작은 사이즈를 저 끝라인으로 옮기려고 여기 이제 큰 사이즈를 처음에 저쪽에 <laughs> 정리했다가 다시 이쪽으로 옮기고 했더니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어찌어찌 그래도 정리를 하면서 치워가면서 하니까 일은 더디기는 하는데 뭔가 일이 이제 진전이 보이기는 하는 것 같아요. 보이는 건가?
<laughs> 희망사항인가? <laughs> 여튼 어찌됐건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완전히 완벽하게 전체적으로 단 하나도 빠짐없이 분갈이까지 요번엔 싹 다 완벽히 다 끝내면서 구조조정을 다 끝내는 거기 때문에, 그러고 나면 엄청나게 이제 정리가 되는 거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한 1년간은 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동안 따로 진짜 제대로 막 신경도 못 써주고 그래서 되게 신경이 많이 쓰였었는데, 이번에 완전히 분갈이 전체적으로 지금 완전히 전부 다 끄집어내서 완전히 처음부터 다시 정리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분 줄이고 사이즈 줄이고 다 줄이면서 하는 거라서 뭐 차라리 어찌 보면 꼭 필요했던 것 같아요. 일단 겁나게 어마어마하게 힘들긴 하지만 뭐 어찌됐건 <laughs> 합니다. 해냅니다. 아, 대단하죠. 사람의 힘이 진짜 무섭긴 무서운 것 같아요. 이건 네가 죽나 내가 죽나 보자도 아니고 <laughs> 4일간 하루에 6, 7시간씩? 7시간씩은 한 것 같아요. 제하 지금 이게 한 바닥이거든요. 여기서부터, 그러니까 여기서부터가 한 바닥이니까 여기 한 바닥은 한 것 같아요. 완전 새로 정리하면서 싹 다 분갈이를 하면서 축소하면서 정리하면서 버릴 거 버리면서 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찌어찌 한 바닥을 했어요. 아, 날마다 지금 4일 동안 하루에 한 3, 40개씩 분갈이를 하면서 내려놓으면서 이제 빼면서 하다 보니까 진짜 사람이 초죽음이 되긴 되는데 <laughs> 대신 이제 밤만 되면 떡실신을 해요. <laughs> 거의 기절각이죠, 기절각. 이렇게 하고 들어가서 진짜 양쪽 어깨는 코끼리 두 마리가 앉아있고 <laughs> 다리는 후들후들거리고. 오늘 서울에서 동생네 부부가 왔어요. 왔는데 <laughs> 동생 부부가 왔는데 위문 공연 왔대요. 누나가 엄마한테 들었나 봐요. 제가 너무 상태가 안 좋다고. <laughs> 누나 걱정돼서 왔다고. 그래? 그럼 왔으면 잔디 깎고. <laughs> 그러면 제초제 뿌려. <laughs> 동생이 어저께 일하고 있고 저는 하우스에서 <laughs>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<laughs> 동생이 기가 막혀갖고 동생 부부가 아니 누워 계실 줄 알았더니 그몰고를 하고 웬 일을 하고 계세요. 해야지 어쩌겠니. <laughs> 그래서 이러고 오늘 엄청난 일을 했어요. 동생 찬스를 써서 어찌어찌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4일의 여정은 끝난 것 같아요. 이제 이게 제 생각에는 한 달이 넘게 걸릴 줄 알았는데 잘하면 <laughs> 지금 동생이 저기 지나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동생이 저쪽까지 제초제를 다 칠하고 뒷들까지 짜잘한 잡초도 못나게 하라니까 엄청 바빠요 지금 동생이. <laughs> 동생이 엄청 착하거든요. <laughs> 저희 집에서는 저만 돌연변이라 동생도 완전 착해요. 우리 올케도 너무 착하고 <laughs> 위문경을 왔다가 일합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잘하면 2주 정도면 얼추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, 제가 중간에 쓰러지지만 않으면 이 상태로 근데 강행군을 계속 할 수 있을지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이 상태로만 어찌어찌 진도만 나갈 수만 있다면 아마 2주 안에는 다 끝낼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되게 뿌듯해요. 보세요. 아이들이 완전히 때깔이 달라지지 않았나요? 진짜 깨끗해졌죠. 세상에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그동안 그렇게 꼬질꼬질 사항그질 만들어 놨었던 거잖아요. 반성합니다, 솔직히. 근데 요번에 분갈이하면서 진짜 많은 걸 느꼈어요. 정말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내가 그동안 진짜 좀 내가 심했다, 그런 생각을 진짜 반성도 많이 했고, 그래서 더 미련도 없는 애들은 미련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이쁜 아이들만 키우자, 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긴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여튼 이렇게 해서 저의 기나긴 4박 5일 동안의 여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